시편 오십칠 편. 오늘은 삼월 이십일 오십칠 편 일 절에서 십일 절. 내일 또 있나? 내일 오십팔 편. 오늘 제목이 어두운 굴 속 찬란한 비전이다. 어두운 굴 속에 있을 때 찬란한 비전을 본다는 말인가. 멋지다. 어둡고 어둡고 어두우면 참담하다. 앞이 보이지 않고 삶과 죽음을 연상하고 어둠은 그렇다. 다윗이 실제 굴 속에서만 지내던 그때 힘도 혈기도 많았을 청년의 때에 피해 다니고 굴 속에만 갇혀있는 이 상황은 이루 말할 수 없이 암담하고 답답했을 것이다. 아무것도 자기 힘으로는 돌파구를 뚫을 수 없던 그런 상태. 어둠 속에서 오로지 하나님의 은혜만을 구할 수밖에 없던 다윗. 하나님을 모르는 자들은 막다른 골목에 서, 서게 되면 이래 죽으나 저래 죽으나 죽는 건 마찬가지라며 굴속을 뛰쳐나와 소리를 크게 지르고 적 앞에 달려나갔을 것인데, 그러나 다윗은 혈기를 부리지 않는다. 침 삼키듯 내장 속으로 모든 걸 삼키고 오직 어려서부터 잘 아는 하나님, 그 하나님께만 은혜를 구한다. 첫 절에 하나님이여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주의 날개 아래 피하겠다고 한다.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는 다윗처럼 나와 같이 있는 모든 자들의 다른 의견들을 지우고 새벽에 먼저 깨어 하나님께 은혜를 구하며 음성을 듣는 자가 승리하는 자이며 하나님의 영광을 보는 자이다. 결국 기도 중 적들이 웅덩이에 빠질 것을 응답받으며 노래와 찬송을 하나님께 올려드린다. 그래 나도 그러하다. 갇힌 중에 있어 뭘 할 수도 소리를 지를 수도 없이 몇 개월을 보내고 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으로 하루하루를 살아나가고 있다. 여전히 내 발걸음을 먼저 떼려는 시도를 하고 싶어 한다. 그러나 하나님께 말씀드리는 우선순위를 따른다. 이른 아침에 기도를 드렸다. 모든 치료와 모든 대적들의 소멸을 다 하나님 손에 있으니 주께서 멸해 주시고 성령의 임재 앞에 나를 둘러싸 주시기를 기도드렸다. 오늘 말씀 그대로 이루어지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오늘은 오 절과 십일 절 말씀이 두 번이 나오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한번 적어보겠다. 하나님이여 하나, 하나님이여, 주는 주는 하늘 하늘 위에 하늘 위에 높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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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리시며 들리시며 주의 영광이 영광이 주의 영광이 온 세계 위에 위에 높아지기를 지기를 원하나이다.
시편 오십칠 편 오 절 십일 절 말씀. 아멘.